아니, 이게 지금 신당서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신라는 또 변한의 후예래요. 한대의 낙랑군 땅에 위치하니 횡으로는 천리, 종으로는 삼천리. 횡. 횡이 왼쪽에서 오른쪽 가로고 종으로는 세로는 삼천리네. 이거는 거의 맞네. 근데 동쪽은 장인국의 다코, 동남쪽은 일본, 서쪽은 백제, 남쪽은 바다에 연해 있대요. 왜 동남쪽이 일본이 일고 남쪽은 바다지? 그러면 이게 여기 지금 그 우리가 말하는 저기 그 저기 그 서라벌 신라에다면 동남쪽이라고 하면 동남쪽은 바다 건 동남쪽 바다 건너 일본이 돼야 되잖아요. 바다가 가까운 곳이 아니잖아. 멀잖아. 그 다음에 북쪽은 고구려와 접해 있다. 고구려 그러니까 왕은 금성에 사는데 그 둘레는 팔리이며 위병은 삼천 명이다. 어, 성은 침모라 부르며 급이 침모라의 안에 있는 것은 회평이라고 하고 밖에 있는 것은 읍늑이라 한다. 회평은 육 군데, 읍늑은 오십이 군데 있다. 이 육 군데를 이제 육촌장을 만드는 것 같아요. 조복은 흰 빛을 숭상하고 산신에게 제사하기를 좋아한다. 팔월 보름날에는 벼슬아치들에게 큰 잔치를 베풀어주고 활쏘기를 시킨다. 나도 말 좀 말을 못해 말을 못해 목에 뭐가 껴가지고. 그 나라의 관제는 왕의 친속으로 상관을 삼으며 종명은 제일 골과 제이 골로 자연히 구별된다. 형제의 딸이나 고모, 이모, 종자매를 다 아내로 맞아들일 수 있다. 왕족은 제일 골이며 아내도 역시 그 족으로 아들을 낳으면 모두 제일 골이 된다. 제일 골은 또 제일 골은 제이 골의 여자에게 장가를 가지 않으며 간다 하더라도 언제나 인첩으로 삼는다. 관사로는 재상, 시중, 산원경, 태부령 등 모두 십칠 등급이 있는데 제이 골이 이 관직을 맡는다. 국가의 일이 있으면 반드시 여러 사람과 의논하여 결정하는데 이를 화백이라 하며 한 사람의 이유만 있어도 중지하였다.
어, 재상의 집에는 녹이 끊어지지 않으며 노비가 삼천 명이나 되고, 그 시절에 노비를 삼천 명 정도로 인구가 많았을까요? 갑병과 우, 마, 돼지도 이에 맞먹는다. 가축은 해중의 산에 방목을 하였다가 필요할 때에 활을 쏘아서 잡는다. 곡식을 남에게 빌려주어서 늘리는데 기간 안에 다 갚지 못하면 노비로 삼아 일을 시킨다. <coughs> 왕의 성은 김씨이고 귀인의 성은 박씨이며, <laughs> 왕은 그 귀인, 귀인, 그 백성에게는 성을, 성은 없고 이름만 있다. 식기는 버드나무로 만든 배를 사용하는데 구리나 질그릇을 쓰기도 한다. 정월 초하룻날은 서로 축하하며 이날에 일월 신에게 절을 올린다. 그 다음에 남자는 갈고를 입는다. 그러니까 털옷과 바지래요. 이게. 여자는 긴 저, 유를 입는다. 유는 저고리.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꿇어 앉아 손을 땅에 짚고 공손히 절한다. 분을 바르거나 눈썹을 그리지 않고 모두 치렁치렁한 머리를 들어 올려 구슬과 비단으로 꾸민다. 이거는 중국 사람들 같아. 남자는 머리를 깎아 팔고 검은 모자를 쓴다. 이것도 수상해. <laughs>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은 모두 부녀들이 한다. 겨울에는 집안에 부엌을 만들고 여름에는 음식을 얼음 위에 둔다. 그럼 얼음은 어디서 나? 가축 가운데 양은 없고 <coughs> 나귀와 노새는 적으며 말은 많다. 말의 몸집은 크지만 잘 달리지 못한다. 말이 많다는 것도 이게 좀 뭔가 이상해. 장인은 그 키가 거의 세 길이나 되고 톱니 이빨에 톱니 이빨에 갈기 손톱에다 검은 털이 온몸을 덮고 있다. 이건 괴물인데? 아니 그 뭐지? 고릴라인데? 화식을 하지 아니하며 새나 짐승을 날로 물어 뜯으며 간혹 사람을 <laughs> 잡아먹기도 한다. <laughs> 식인종이에요. 부인을 얻으면 의복이나 만들게 한다. 그 나라의 산은 수십 리씩 연결되어 있는데 입구의 골짜기에 튼튼한 쇠문짝을 만들어 달고 관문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게 그 나라의 산은 수십 리씩 연결되어 있는데 입구의 골짜기에 튼튼한 쇠문짝을 만들고 만들어 달고 관문이란다. 이것도 수상해. 신라는 이곳에 항시 노사 수천 명을 주둔시켜 지킨다. 이, 이, 이게 뭔지 이렇게 수천 명을, 근데, 음. 그리고 일찍이 백제가 고구려를 칠 적에 신라에게 구원병을 요청하자 신라는 군사를 이끌고 가서 백제를 쳐부수었다. 이로부터 서로 공격을 멈추지 않았다. 그 뒤 또 백제 왕을 사로잡아 죽이자 원한은 더욱 깊어졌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내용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부터는 이제 그 무덕 사 년이 이제 그 당나라 고조래요. 그러니까 에이디 육백이십일 년 신라 진평왕부터 나와요. 그러니까 신라왕 진평이 사자를 보내어 입조하니 고조는 동, 통직 산기시랑 유문소에게 조서하여 부절을 가지고 가서 답을 전하게 하였다. 조공은 그 임금하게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삼 년 뒤에 주국을 제수하고 랑랑군왕 신라왕에 봉하였다. 아무튼 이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무튼 그래서 뒤에 이제 보 뭐야. 음. 여기에는 이제 장보고가 있잖아요. 장보고 정선이라는 정년이라는 장보고 정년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모두 싸움을 잘하며 특히 창을 잘 쏜다. 정년은 능, 또 능히 바닷물 속에 잠겨서 오십 리를 헤엄쳐도 숨이 막히지 않으며 용맹스럽고 굳건한 것은 보고도 따르지 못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그 장보고는 본국에서 부귀를 누리고 있었으나 정년은 연수를 나그네로 공스럽게 살고 있었다. 하루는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내가 얘기하는 게 이게 이제 정년 장보고 그 곽분양, 각분양 이임해는 평생 대립 상태였다고. 정년 개안에.
여기서 음, 곽분양과 장보고가 있으니 누가 이국에 사람이 없다고 할수라. 여기서 보면 곽분양이 그 곽분양이나 장보고나 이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자, 곽분양을 검색하면 곽자의가 나오고 곽자의는 그 당나라 사람으로 나와요. 이국에 사람이 없다고 해서는 그러면 곽분양은 어디 사람인가? 이국, 이국, 이국. <laughs> 아무튼. 근데 이걸로 봐서 내가 볼 때는 이 신라는 한반도 신라가 아니에요. 여기서 보면 이제 흥광이라는 사람은 굉장히 중국과 왕래가 잦았어요. 근데 경주에, 경주가 수도면 어떻게 그렇게 자주 왕래를 할 수 있어? 흥광. 흥광이 죽으니 현종은 매우 슬퍼하며 태자 태보를, 태보를 추증하였대요. 형숙을 흥여소경에 임명하여 신라에 가서 조제하고 아들 승경이 왕위를 세우도록 하였대요. 형숙에게 신라는 군자의 나라로 불리며 시경, 서경을 안다. 경은 신실한 선비이기 때문에 부절을 주어 보내는 것이니 마땅히 경전의 뜻을 잘 펴서 대국의 융성함을 알려주도록 하라. 이렇게 했대. <laughs> 그러니까 이 중국 정사 조선전에 있는 나라들은 그러니까 그 많은 부분이 중국 동쪽에 있는 나라지 한반도 그 바다 건너 동쪽이 아니에요. 내가 볼 땐 그렇게 보여. 끝.